안녕하세요 여러분, 차돌이에요. 여러분, 연말이 다가오는데 저는 너무 쓸쓸하네요. 사람들은 왜 모두 제 외모만 보고 제 진심을 보려고 하질 않는 걸까요? 정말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네요. 네? 그런 사람을 찾아주는 앱이 있다고요? 썸타할아버지? 그럼 그 썸타 할아버지가 이번 겨울에는 제게 사랑을 가져다 주실까요? 여러분, 혹시 저랑 인연이 된다면 또 모르죠? 운명처럼 그 앱에서 만날지도.
잘생겼어요.
여러분, 외모보단 마음이에요. 외모보단 마음을 보세요. 아셨죠?
김슬기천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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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슬기천재.
김슬기천재, 김슬기천재,